컬러도 디자인도 장식 디테일도 가지각색인 레더룩이 요즘 트렌드죠. 은근한 광택에 시크한 멋이 흐르는 가죽 재킷은 레더룩의 대표 아이템인데요. 쌀쌀한 날씨에 페피들이 가장 애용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여기에 요즘 페피들의 필수품이라는 안경까지 하나 더해주시면 룩의 매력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가죽 특유의 터프하고 와일드한 무드가 부담스럽다면 포트 속 이너로 레더탑이나 레더 스커트를 추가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가죽 특유의 묵직함으로 감각적인 분위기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